네, 여러분 복부 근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복부는요, 표면 앞쪽에 위치한 근육은요, 복직근이라고 해서 몸통을 앞쪽으로 구부리는 데 사용되는 근육이 있고, 옆면에는요, 사선으로 구부리는 외복사근, 내복사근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쪽 가장 심부에는요, 복압을 형성하는 복횡근이 있어서요, 몸의 안정성을 만들어내요. 자, 우리 복부 근육의 주요 기능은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앞쪽으로 몸을 구부렸었을 때 주로 사용이 되고요. 옆쪽으로 숙이거나 몸통을 돌려냈었을 때에는 허리 근육과 협응을 하게 됩니다. 근육 긴장에 따라서 복부로 가는 혈관, 신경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혈액순환과 관련된 기능에 관련돼서 문제를 일으키기도 해요. 자, 골반의 통증과 복부 안에 있는 다양한 장기들의 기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소화 기능 및 호흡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네, 복직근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복직근 같은 경우에는요, 복부 표층부에 있는 근육으로요, 직선의 모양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복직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얘는 단축이 됐었을 때 몸을 구부리는 역할을 하게 돼요. 자, 얘가 손상이 되려면요, 여러분, 갑작스러운 과부하 혹은 무거운 물건을 한 번에 들어 올릴 때, 나쁜 자세 등이 손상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복직근의 문제가 발생됐었을 때 흔한 증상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어디 부위에 통증 유발점이 생기느냐에 따라서 통증 양상이 조금씩 달라요. 제가 하나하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상부 복직근에서의 통증 유발점이 생겼을 경우에는요, 수평으로 가로지르는 통증이 생길 거고요. 아래쪽 하부 부분에 통증 유발점이 생겼을 때에는 여러분 천장관절이나 허리 쪽에서 통증이 생길 건데, 천장관절은 어디냐면 여러분 우리 엉치뼈, 허리 아래 꼬리뼈 위쪽 부분에서 둔한 통증이 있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하부 복직근과 우리 치골 결합 부위에서 어떠한 통증 유발점이 형성이 됐었을 때에는요, 여러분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리통이 좀 더 심하다라고 느껴지기도 해요. 배꼽 주변부는요, 복부 경련이나 복통 같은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복직근을 폼 롤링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폼 롤러를 우선 세로로 세팅을 해주실 거고요. 복부 중앙 부분 앞쪽에다 대주시고 배를 대고 엎드려 주시면 돼요. 바닥에 양 팔꿈치를 대고 보조하시면서 복부를 눌리게 도와주시면 돼요. 자, 이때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다라고 하면 내가 상복부인지 하복부인지 혹은 좀 더 배꼽 주변이나 아니면 하복부와 치골 결합 부분에 따라서 여러분이 위치를 조정해 주시면 되실 거고요. 자, 우리 여기서 체중을 이용해서 복부로 폼 롤러를 누르듯이 좌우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복부 근육에 뭉친 근육을 마사지 하듯이 풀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우리 복부 근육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우리 복부 근육을 폼롤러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자, 이 근육을 폼 롤링 했었을 때 나타나는 효과들은요, 당연히 앞쪽에 있는 근육을 풀어줬기 때문에 허리를 뒤로 젖히는 움직임이 개선이 되실 거고, 허리 통증과 다리 통증의 개선이 있으실 겁니다. 또한 우리 허리랑 엉치 쪽으로 가로지는 통증이 감소가 돼요. 골반 주위, 특히 안쪽에 있는 통증이 개선이 되고요. 우리가 호흡을 심호흡을 하셨을 때 등 쪽으로 수평, 가로지르는 통증에 대한 감소, 그리고 가슴이 답답하거나 얕은 호흡이 개선이 됩니다. 마지막으로요, 트름이나 복통에 있어서도 개선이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